안녕하세요. 미국생활101 채널입니다. 오늘 저는 금요일 일을 마치고 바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번 주에 엄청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번 주에 멘탈 잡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까 해서 잠깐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네, 저도 보면 오늘 하루에 1.75%, 1700불 정도 빠졌고요. 이렇게 기술주나 ETF, 헬스케어 할 거 없이 엄청 빠졌습니다. 일주일 놓고 보면 5.7%, 거의 6,000불 가까이 빠졌고요. 한 달을 놓고 봐도 5,400불, 마이너스 5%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실적 발표다, 연준 발표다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일단 그런 것들을 떠나서 우리가 미국 우량 주식을 장기 투자한다면은 자, 쿼터로 놓고 봤을 때 마이너스 0.7% 하지만 1년으로 놓고 보면은 플러스 13%고 그리고 올이라고 해봐야 2년 전 5월인데요. 올 하면은 43.59%입니다. 역시나 테크가 66%, 뭐 ETF, 헬스케어, 경기 소비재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하다 지금 조정장을 맞고 있는데요. 물론 다음 주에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한 달 뒤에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뭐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우리가 장기간으로 놓고 볼 때 이상한 주식에만 투자하지 않는다면은 결국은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한 주 동안 떨어져서 마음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량 주식들은 꾸준하게 모아가면은 결국에 빛을 볼 날이 올 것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도 12월부터 1월 한 달 동안 이렇게 엔비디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떨어질 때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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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계좌가 녹을 때마다 조금씩 사 모으고 있고 저는 팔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의 투자로서 언젠가는 계속해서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투자하시는 우량주식 아니면 SPYG 계속해서 투자하시면서 멘탈 잡아가면서 장기 투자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지만 올해는 작년보다 그렇게 장이 좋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장이 좋지 않으면은 우량 주식을 모아가는 좋은 해로, 좋은 기간으로 삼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